올해부터 대주주인 거주자가 이민을 갈 경우 출국 당시 국내 주식 등의 평가 이익에 대해 양도소득세가 과세됩니다. 국세청은 올해부터 국외 전출자 국내 주식 등에 대한 양도소득세 과세 제도를 시행하고 대주주인 거주자가 해외 이주 등으로 국외로 출국하는 경우 출국 당시 소유하고 있는 국내 주식 등의 평가 이익을 양도소득으로 보아 이십 퍼센트의 세율로 양도소득세를 과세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납세 의무자는 출국일 전 십 년 중 오 년 이상 국내에 주소 또는 거소를 두고 소유 주식 등의 비율, 시가총액 등을 고려해 대주주에 해당하는 경우로 과세 대상 주식은 국외 전출자가 출국 당시 소유한 국내 주식 등입니다. 한편 적용 시기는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이후 출국하는 경우부터이며 신고 납부 기한은 출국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삼 개월 이내입니다.